자, 오늘도 함께 공부해볼 세 종목을 보기 전에 코스피 지수 차트를 통해서 지난 한 주간 시장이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함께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동의 패턴 그림은 지난주에 그렸던 그림으로 지난주 영상에서 현재 이 주가가 이 아래에 하락 추세선 하단부를 찍고 나서 다시 이 위에 상단부로 수렴을 하기 위한 상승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일단 오늘까지도 시장의 반등세를 이어가 주면서 지수가 이제 이 하락 추세선 상단부에 거의 다 수렴을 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고민이 많아지는 시점에 왔죠. 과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을 통해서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해 줄 수 있을지, 아니면 또다시 여기서 저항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하락 파동으로 넘어가게 될지가 이제 이번 주를 지나 다음 주에는 흐름이 어느 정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에는 이제 한국 시간으로 내일 밤을 지나 목요일 새벽 3시에 예정되어 있는 미국 FOMC 금리 결정 미팅이 큰 영향을 주게 될 거예요. 일단 다 아시다시피 이번 금리 결정에서는 0.75%의 자이언트 스텝으로 금리를 인상할 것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제롬 파월 미 연준 Fed 의장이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가 결정이 나게 될 텐데, 이 부분은 미리 우리가 전혀 예측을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FOMC 미팅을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서 이번에는 시장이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하면서 큰 추세가 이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는 흐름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함께 공부해볼 첫 번째 종목은 윈스입니다. 윈스는 사이버 정보보안 시스템의 개발 공급을 하는 기업이며 최근에는 클라우드와 관련된 서비스 분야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시는 그 해킹으로부터 서버를 보호하기 위한 요런 시스템 장비를 만드는 회사로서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기 위해서는 침입 방지 시스템 IPS라는 개념을 조금 알면 좋을 것 같은데, IPS는 네트워크 상의 유해 트래픽을 24시간 실시간으로 감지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정보보안 기업의 경쟁력은 얼마나 정확하고 빠르게 그리고 방대한 양의 트래픽을 잘 분석해내서 해커가 네트워크에 침입하는 것을 막아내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PS 시스템의 성능에 따라서 이 정보보안 기업의 경쟁력이 좌지우지가 되고 당연히 실적도 함께 움직인다고 보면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윈스는 우리나라 시장 점유율 1위의 정보보안 기업이며 이 24시간 실시간 감지 시스템인 IPS에 있어서 2020년부터 이 기업에서 개발한 차세대 IPS 시스템을 통해서 원래는 처리 용량이 40기가였던 것을 100기가급으로 늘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 결과 통신사들의 서비스가 5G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수혜를 보면서 국내 3사를 넘어서서 이렇게 보시면 작년에는 일본으로도 공급을 늘리는 등 사업이 빠르게 확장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차세대 먹거리로서 클라우드 쪽 보안 플랫폼 사업으로도 연구개발을 통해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어요. 지난 기사를 보시면 윈스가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AWS의 공식 파트너로 선정이 되었으며 제주 클라우드 기반 AI 통합 보안관제 플랫폼 수주를 따내는 등 클라우드 보안 분야에서도 성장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많은 분야의 사업들이 4차 산업으로 진화를 해가면서 그 중심에는 통신을 통한 객체들 간의 연결이 핵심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이미 빠르게 진보가 되어 나가며 자동차도 이제는 전자기기로서 점차 여겨져가는 세상에서 앞으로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더 많은 기기들이 사물인터넷 기술을 통해서 통신으로 더 많이 연결이 될 것이 자명하다고 생각을 하며 그 과정에서 이 사이버 보안 기술 분야는 함께 필수적으로 성장을 해 나갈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윈스는 지금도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상황에 계속해서 연구개발을 통해서 더 많은 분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기업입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실적을 보시면 5년 전인 2017년에 70억 원 수준이었던 이익은 꾸준하게 성장을 해서 작년에는 200억 원대로 3배 가까이 성장을 했고 올해에도 이러한 성장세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미 올해 상반기의 매출은 작년 대비해서 약 22% 정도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도 작년에 37억 원에서 이렇게 보시면 올해는 상반기에 48억 원 더하기 19억 원은 67억 원으로 81% 성장을 하는 등 꾸준한 실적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재무적으로도 부채 비율도 11%로 거의 차입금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고 유보율도 2400%가 넘을 정도로 높아서 재무건전성 측면에서도 훌륭한 모습이죠. 그러면 현재 기업의 주가는 실적 대비해서 어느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해 상반기 큰 폭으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이런 온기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냥 올해 하반기에도 보수적으로 작년 정도 수준의 실적만 낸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valuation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올해 상반기 지배주주 순이익 65억 원에 작년 하반기 순이익인 150억 원을 합산하면 올해 예상되는 연간 지배주주 순이익은 215억 원이 됩니다. 그러면 보시면 현재 윈스의 시가총액은 1726억 원이기 때문에 이 기업의 현재 주가의 PER는 1726억 원 나누기 앞서 보았던 당기순이익 215억 원을 하면 8.03배인 상황이며, 만약 올해 하반기에도 성장세를 이어간다고 하면 PER는 7배까지도 떨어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기업이 원래 과거에도 항상 이렇게 낮은 PER를 받아왔던 기업이냐를 보면 이 기업은 이렇게 과거에 매년 11배 이상의 그리고 많게는 17배까지의 PER도 받아왔던 기업입니다. 특히나 작년부터는 수출도 상승을 해 나가며 오히려 PER multiple을 높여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경제적인 외부 변수들로 인해서 현재는 오히려 PER 8배 수준의 낮은 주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의 관점에서 오히려 이렇게 지금처럼 실적은 성장을 해 나가고 성장 동력도 더 많아지고 있는데 주가는 오히려 하락을 하면서 PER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있을 때가 매집을 시작하기에는 좋은 시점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윈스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윈스는 지난 2020년 9월에 최고점을 찍고 나서 그 뒤로는 지금까지 2년이 넘는 기간 동안 장기간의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하락 추세는 위에는 이 정도 기울기의 하락 추세선이 형성이 되어 있으며 아래에도 같은 기울기의 하락 추세선 하단부가 형성이 되면서 위에서는 저항을 받고 아래에서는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는 이 안에서 이런 식으로 파동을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이때 지난 5월에는 조금 강한 상승세가 나오면서 이 하락 추세선을 뚫기도 했었는데 그 뒤로는 다시 이 추세 밴드 안으로 들어오는 강한 하락이 나왔고, 반대로 가장 최근에는 이 아래의 하락 추세선을 뚫고 내려가는 강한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밴드 안으로 올라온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 분석상 윈스의 주가는 현재 위치에서 다시 이 위로 하락 추세선 상단부까지 수렴을 하기 위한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상승 파동을 만들면서 위로 수렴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진짜 시세는 주가가 이 위에 하락 추세선을 다시 상승 돌파를 하면서 큰 장기적인 추세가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으면서 나오게 될 테니까 혹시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이나 앞으로 투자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이러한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함께 공부해볼 종목은 SJ그룹입니다. SJ그룹은 의류기업으로 이렇게 캉골, 캉골키즈, 그리고 여성 럭셔리 브랜드 헬렌 카민스키, 그리고 작은 브랜드샵들과 카페, 바 등을 접목시킨 공간 플랫폼 브랜드 LCDC까지 의류만을 넘어서 종합 라이프스타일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향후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감으로 인해서 의류와 같은 소비재 기업들에 대한 투심이 하락을 하며 기업의 실적 대비해서 주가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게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SJ그룹의 경우에도 캉골과 럭셔리 브랜드인 헬렌 카민스키 등의 성장에 힘입어 실적은 크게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데 기업의 주가는 반대로 하락을 하면서 실적과 주가 간의 괴리가 점점 더 크게 벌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 속에서 소비에 대한 양극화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기인합니다. 기사를 보시면 경기 불황이 장기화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경기 부문의 양극화에 대한 전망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양극화 현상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에 대한 양극화가 아니라 소비 행태에 대한 양극화로, 정확히 말하면 소비 행위 자체가 극과 극에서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불황기에 경기가 힘들어지면서 사람들은 초절약 상품을 찾지만 이와 더불어서 초고가 명품 시장도 함께 크는 경향이 있다고 하며, 이는 현재 이전의 중산층이라는 평균적인 개념이 붕괴가 되고 MZ세대라는 또 다른 소비의 축이 새롭게 가속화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MZ세대의 소비 트렌드의 중심에는 명품뿐 아니라 작년부터 급부상하고 있는 K 라이센스, 해외의 유명 글로벌 기업들 중 의류 기업이 아닐지라도 기업 인지도가 높고 역사가 깊다면 이러한 기업의 로고 라이센스를 가져와서 의류 브랜드로 새롭게 만드는 방식의 사업 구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K 라이센스 브랜드는 디스커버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코닥 등이 있죠. 디스커버리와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유명 방송 채널이고, 그리고 코닥은 필름 카메라 기업입니다. 이러한 브랜드들이 MZ세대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이며, 최근에 SJ그룹 또한 이러한 트렌드에 합류하며 미국의 최초 항공사인 팬 아메리칸 월드 항공의 로고 라이선스를 통해서 의류 브랜드를 런칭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캉골과 헬렌 카민스키에 이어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서 기업의 실적을 계속해서 성장시켜 나가는데 힘을 보탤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업의 실적과 주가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SJ그룹은 5년 전인 2017년 매출액 452억 원에서 작년에는 1,500억 원까지 3배 이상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 또한 2017년에 52억 원에서 작년에 291억 원으로 5배 이상 성장을 하는 등 이렇게 보시면 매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고 있는 성장 기업입니다. 그리고 올해에도 현재 증권사 컨센서스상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큰 폭으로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이렇게 올해 상반기 실적을 보시면 이미 매출액은 732억 원에서 1047억 원으로 43%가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작년 상반기에 164억 원에서 올해 248억 원으로 50% 증가, 그리고 순이익도 46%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도 작년 대비해서 이렇게 증권사 컨센서스상 실적이 소폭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냥 보수적으로 올해 하반기에는 성장을 하지 않고 작년 하반기 정도의 실적 정도만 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올해 연간 순이익은 이렇게 116억 원 더하기 77억 원은 193억 원의 올해 상반기 순이익에다가 작년 하반기 순이익인 63억 원 더하기 36억 원은 99억 원을 더하면 순이익은 193억 원 더하기 99억 원은 292억 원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가가 올해 예상 실적 대비해서 얼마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순이익이 보수적으로 292억 원일 때 현재 SJ그룹의 시가총액은 1,598억 원으로 PER는 약 5.46배 정도가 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내년에 경기 침체가 걱정이 된 부분이 많이 영향을 주었다고 해도 지금까지 과거 5개년간 한 해도 쉬지 않고 성장을 해온 기업이 현재 PER가 5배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은 싸도 너무 싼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투심에 의해서 너무 과도하게 하락을 하지 않았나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가파르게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적어도 PER 10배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며, 그렇게 된다면 시가총액은 적어도 2,900억 원으로 앞으로 충분히 주가가 상승을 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으니까 SJ그룹에 대해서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투자를 계획 중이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J그룹은 이렇게 보시면 재무건전성 측면에서도 부채 비율이 47% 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낮고 유보율도 2300%가 넘을 정도로 높아 재무안전성 측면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 또한 현재 미국을 필두로 기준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금리 인상기에 큰 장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SJ그룹은 작년 6월에 주식시장이 고점을 찍었을 때 함께 고점을 찍고 시장과 함께 하락 추세로 진입을 하면서 지금까지 약 1년 반 동안 하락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위아래에 이 정도 기울기의 하락 추세선을 형성하면서 이 안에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락 파동과 상승 파동을 번갈아 가면서 하락세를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최근에는 8월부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에 크게 반영이 되면서 SJ그룹의 주가도 함께 크게 폭락을 하면서 현재 PER 5배대까지 과도하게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현재는 이 아래 하락 추세선 하단부에 완벽하게 수렴을 한 상태로 큰 하락 추세 중에 있기는 하지만 이전에 보여줬던 주가 패턴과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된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제 여기 이 하락 추세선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이런 식으로 상단부로 수렴을 하기 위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변곡점에 있다고 판단을 하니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며 앞으로 SJ그룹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도 채널에서도 함께 추적을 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공부해볼 종목은 LB루셈입니다. LB루셈은 반도체 중에서 비메모리 반도체에 속하는 디스플레이 구동 반도체 DDI에 대한 후공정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너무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사진에 보이시는 부품이 앞서 말씀드린 DDI인데 이 부품은 디스플레이를 구성하는 화소를 조절해 색상을 나타내 주도록 해주는 부품이에요. 즉 계속해서 해상도가 높아지는 이런 디스플레이 패널을 갖고 있는 전자제품의 필수적인 부품으로 OLED로 넘어가면서 해상도가 더 높아지고 화면 사이즈도 더 커지고 또 점차 TV, 컴퓨터를 넘어서서 자동차도 전자기기화되며 디스플레이 패널이 필요한 수요처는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만큼 이 DDI가 쓰이는 곳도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LB루셈은 직접적으로 이 부품을 제조하는 것이 아니라 LX세미콘이라는 기업에서 이 DDI 반도체를 받아서 여기에 보이시는 COF 방식의 후공정을 진행하고 다시 LX세미콘으로 보내는 반도체 후공정, 여기 보시면 제조 용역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시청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IT 수요가 크게 증가를 했다가 다시 reopening이 진행이 되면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IT 수요가 최근에는 감소를 하고 있고 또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주가 또한 큰 폭으로 하락을 해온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LB루셈의 DDI 부품에 대한 수요는 물론 전체적인 최종 제품에 대한 수요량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추가적으로 최종 제품의 성능이 발달하며 해상도가 증가를 함에 따라서 이 앞서 보았던 이 DDI 수요량이 증가를 하며 특히나 LCD에서 OLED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수요가 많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큰 틀에서의 IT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수요 감소는 제품의 성능 상승으로 상쇄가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주가의 하락은 경기 침체 우려와 반도체 수요 감소에 대한 산업 전체에 대한 단편적인 투자 심리 위축으로 하락이 이루어졌지만 LB루셈의 경우에는 앞으로 우려하는 만큼의 실적 하락은 없을 것이라 판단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과 같이 반도체 업황의 전체적인 우려감으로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가 투자 관점에서 매집을 해 나가기에는 좋은 시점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상반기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은 8% 증가를 한 반면에 영업이익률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영업이익은 작년 상반기 대비해서 52%나 성장을 했고 당기순이익도 30% 성장을 하면서 올해 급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주가는 실적 대비해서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반기 큰 폭으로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성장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일단은 보수적으로 올해 하반기에도 작년과 비슷한 수준의 실적을 거둔다고 가정을 하면 올해 상반기 순이익 59억 원 더하기 66억 원은 125억 원에 작년 하반기 순이익인 64억 원 더하기 26억 원, 90억 원을 더하면 올해 연간 순이익은 215억 원으로 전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실적이 크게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기업인 만큼 아주 보수적으로 최소 10배의 PER를 준다고 하면 현재 기업의 시가총액은 2150억 원 이상은 돼야 할 텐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오늘 종가 기준으로 엘비루셈의 시가총액은 1722억 원으로 앞서 얘기를 했듯이 올해 연간 이익을 215억 원을 낸다고 가정했을 때 현재 주가는 PER 8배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그만큼 현재 주가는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충분히 저렴한 가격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재무건전성 측면에서도 부채 비율은 23% 정도로 거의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낮고 유보율도 1400%가 넘을 정도로 높기 때문에 재무 안정성에 대해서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기업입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을 보시면 엘비루셈은 하필 작년 6월에 주식시장이 고점을 찍고 꺾이기 시작할 시점에 상장을 하면서 상장 직후부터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장일에 19,300원까지 갔었던 주가는 현재 7,070원으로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63% 이상 빠진 상태인데, 앞서 살펴보았듯이 현재 주가는 PER 8배 수준으로 조금은 너무 과도하게 하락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주가는 이렇게 위에는 이 정도 기울기에 하락 추세선을 형성하면서 이 하락 추세선에서 이렇게 계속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을 이어왔는데, 최근 들어오면서부터는 조금씩 이 하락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상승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하락 기울기를 낮춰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지난 6월의 저점을 기준으로, 이때 이 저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바닥 구간을 형성해 나가고 있다고 판단이 되기에 이제는 조금씩 매집의 관점에서 접근을 해 나가기에도 괜찮은 시점을 지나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시청자분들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추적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보보안 관련주인 윈스, 의류기업인 SJ그룹, 그리고 디스플레이 반도체 후공정 기업인 엘비루셈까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모두 좋은 기업들이며 앞으로 실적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튼튼한 기업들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저희 채널에서도 계속해서 함께 주가 흐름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시청자분들 모두 성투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ntombed in my mind, can't seem to break away. Lost in time, thinking about better days. Do you ever get used to the pain? 'Cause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again. Now you got me wondering.